다이어리 고를 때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일월엔 의욕 넘치기 시작했지만 몇 주 안 가서 다이어리가 책장에 꽂혀있는 경우요. 매년 새로운 다이어리를 사는데 막상 몇 주 지나면 안 쓰게 되는 그런 경험 말이죠. 저도 예전에 다이어리를 써보려고 했다가 며칠도 못 가서 포기했어요. 막상 다이어리를 쓰려고 하니 뭘 적어야 할지 모르겠다거나 기록은 많이 했는데 정작 남는 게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 너무 답답한데 해결할 방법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후에 제가 노션에 기록을 하다 보니 다이어리를 며칠 못 쓰고 포기한 이유를 찾았습니다. 바로 나랑 안 맞는 다이어리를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나에게 맞는 다이어리를 고르는 방법과 초보자는 입문용으로 어떤 다이어리를 쓰면 좋을지 정리해보려 합니다. 그리고 초보자가 쓰기 좋은 다이어리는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놨으니 다이어리를 써봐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보다가 의견이 다르거나 이런 방법도 있다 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먼저 다이어리를 찾아보면 유명한 제품들이 참 많이 있어요. 미도리, 몰스킨, 호보니치, 오롤리데이, 양지사, 아날로그 키퍼, 파일로팩스 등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처음에 다이어리 추천 영상 같은 걸 보다가 마음에 들거나 꽂히는 다이어리를 주로 사게 되죠. 근데 며칠 안 가서 못 쓰게 됩니다. 안 쓰게 되는 이유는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먼저 잘 써야 한다는 완벽주의 성향, 두 번째로 내 라이프 스타일과 맞지 않는 것, 또 뭘 써야 할지 모르거나 기록할 이유가 없어서, 마지막으로 목표를 너무 많이 세워서 같은 이유로 손이 잘 안 가기 때문에 포기하게 됩니다. 안 쓰게 되는 이유를 좀 더 풀어서 말하자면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하면 뭔가 잘 써야 한다는 묘한 압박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보통 다이어리를 쓰시는 분들은 다꾸도 하고 글씨도 이쁘게 쓰시니까 나도 뭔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며칠 열심히 하다가 보면 어느 순간 귀찮고 부담스러워지죠. 또 악필인 경우엔 내 글씨를 내가 보기 싫어서 안 쓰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무의식적으로 다이어리를 예술작품으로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 또 요일과 날짜가 정해져 있다 보니 매일 써야 할 것 같은 강박 때문에 하루라도 안 쓰면 실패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포기해버리는 경우도 있죠. 어느 순간 기록을 못한 날이 찾아오게 되고 결국 빈칸이 생겨서 그대로 안 쓰게 됩니다. 보통 다이어리는 연초에 쓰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다 보니 새해 계획으로 너무 많은 목표를 세우고 기록을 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매일 운동하기, 미라클 모닝, 하루에 독서 삼십 분, 물 이 리터 마시기 등을 쓰죠. 근데 당연하게도 갑자기 새로운 걸 동시에 시작하면 다 못하게 됩니다. 이게 완벽주의 성향과 겹치면 한 개라도 실패하게 되면 전부 다 포기하고 작심삼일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어리도 그냥 안 쓰게 돼버리는 거죠. 또 마음에 드는 다이어리를 샀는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써야 하는 양이 많다거나 처음에 목표, 루틴, 회고 등 다양한 걸 적지만 시간이 지나고 단순히 일정만 적다 보니 기록할 이유도 없고 재미도 없고 해서 안 쓰게 됩니다. 결국 방구석에 자리만 차지하는 노트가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왜 생기는지 생각을 해보면 다이어리를 고르는 방법이 잘못됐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다이어리를 먼저 선택하고 내 삶을 다이어리에 맞추거나 다이어리부터 고르고 써야 하는 이유를 만들기 때문에 다이어리를 잘못 선택하게 됩니다. 애초에 내가 다이어리를 선택하기 전에 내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지 생각하고 어떻게 쓸 건지 기준을 만들어 놓으면 중간에 다이어리를 안 쓰게 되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죠. 그래서 나에게 맞는 다이어리를 고르기 위해서 기준을 정리를 해보니 딱 네 가지만 정하면 나에게 맞는 다이어리를 고를 수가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다이어리를 쓰려는 목적 생각하기입니다. 제가 다이어리를 쓰려는 가장 큰 이유는 앞서 말했듯이 일정 관리와 기록을 위해서입니다. 일 년간 얼마나 성장했나 확인을 하고 싶은데 노션이나 캘린더에 기록했던 건 어디에 뭘 적어놨는지 기억이 안 나는 문제가 있었어요. 실제로 사람이 뭔가 기록하거나 읽을 때 손끝으로 느껴지는 촉감도 함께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직접 쓰면 공감각에 대한 정보도 저장돼서 기억이 금방 나는 반면에 디지털로 기록을 하면 공감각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정확히 어디에 기록을 했는지 기억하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리의 목적을 생각할 때 단순히 내 감정이나 생각을 정리할 메모장이 필요한 건지 아니면 일정별로 자기관리나 발전 과정을 기록하고 싶은지 생각을 해야 어떤 다이어리가 필요한지 알게 됩니다. 두 번째는 완벽주의 성향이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가 완벽주의 성향이 없다면 사실 어떤 다이어리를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완벽주의 성향이 있다면 초보자 입장에서 날짜가 정해지지 않는 다이어리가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면 빈칸을 다 채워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하루라도 빼먹으면 실패했다 생각하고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매일 써야 하는 다이어리 말고 먼슬리 다이어리나 날짜가 지정되어 있지 않은 다이어리로 고르는 게 더 좋습니다. 아니면 매일 쓰는 게 아니라 뭐 일주일에 몇 번만 쓰자라는 자신만의 기준을 만들어서 포기하지 않게끔 쓰는 방법도 있어요. 세 번째는 라이프 스타일과 맞는 다이어리 생각하기입니다. 다이어리는 보통 에이파이브나 에이식스 사이즈를 많이 쓰고 비식스나 비파이브, 에이세븐 사이즈도 있어요. 대부분 다이어리를 사면은 에이파이브 사이즈로 다이어리를 사게 됩니다. 근데 이게 하루에 한 페이지 쓴다고 생각해보면 생각보다 써야 할 게 많은 사이즈입니다. 특히 다이어리 초보자일수록 그게 더 크게 느껴져요. 이 넓고 광활한 공간을 내가 다 채워야 할 것 같은 묘한 압박감이 있어요. 그리고 비식스나 비파이브는 훨씬 더 크니 그 압박감이 더 심하죠. 반대로 기록할 게 많은 사람이면 큰 사이즈를 선호하기도 합니다. 또 다이어리를 가지고 다니면서 쓸 건지 아니면 집에 두고 쓸 건지도 한 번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요. 에이식스 사이즈는 들고 다니기엔 편한데 집에서 쓸 거면 사이즈가 좀 커도 불편한 걸 잘 못 느끼니까요. 또 다이어리는 일간, 주간, 월간, 반년, 연간처럼 기간별로 나눠져 있는 제품이 있어요. 예를 들어 직장인처럼 업무용으로 쓸 일이 많은데 위클리를 쓴다면 단순한 기록만 하다가도 공간이 부족해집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서 내 라이프 스타일과 잘 맞는 다이어리가 뭔지 생각해보는 거죠. 네 번째는 불편하고 손이 잘 안 가는지 생각하기입니다. 다이어리가 너무 두꺼워서 들고 다니기 귀찮거나 무겁거나 해서 손이 잘 안 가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니면 다이어리 표지가 질려서 쓰기 싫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다이어리 커버를 바꾸거나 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앞에 기능적인 부분을 먼저 고려하고 그중에 손이 자주 가는 크기와 질감을 고르시면 됩니다. 들고 다니기 편한 무게와 다이어리의 디자인적인 요소도 이제 같이 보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 관점으로 정리를 해보면 다이어리 초보에게 부담 없는 에이식스 사이즈, 두 번째로 일정 관리를 하기 위한 날짜형 다이어리, 세 번째로 노션 등의 기록을 대신할 페이지가 있는 다이어리. 근데 초보니까 페이지는 한 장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휴대성이 좋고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한 책 같은 느낌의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이 기준으로 초보용 다이어리를 고르려고 합니다. 이제 다이어리 제품군을 비교해볼게요. 다이어리는 브랜드가 참 많죠? 이 중에서 맞는 기준은 왼쪽, 맞지 않는 기준은 오른쪽으로 나눠서 볼게요. 먼저 에이식스 사이즈 제품 찾다 보니 무려 스물여섯 가지 다이어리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일정 관리를 위해 날짜형인 다이어리와 노션에 기록했던 걸 다이어리에 할 수 있도록 메모 공간이 있는 다이어리인지를 중점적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초보니까 페이지가 또 너무 많으면 며칠 쓰다가 그만둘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하루 한 장 정도 쓸 수 있는 다이어리를 기준으로 했어요. 일단 날짜형 다이어리는 미도리의 두 개 제품, 몰스킨의 한 개 제품, 호보니치의 네 개 제품, 파일로팩스는 날짜형 제품이 없었고요. 오롤리데이는 두 개, 양지사 제품 세 개, 아날로그 키퍼는 한 개, 이렇게 스물여섯 개에서 열세 개로 반이나 제품이 줄었습니다. 그 다음은 한 페이지 정도 기록이 가능한 다이어리는 어떤 건지 살펴봤어요. 미도리의 하루 이 페이지는 초보자가 쓰기에 기록하는 공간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다이어리를 써본 사람은 잘 맞출 수 있지만 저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이 페이지를 채우려다 작심삼일이 될 위험이 있죠. 그리고 포켓 다이어리는 일정 관리를 하기에는 칸이 많이 작습니다. 단순한 약속이나 스케줄을 적는 게 아니라 일정을 관리하기 위해 디테일한 설명을 적어야 하는데 그렇기엔 공간이 부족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도리 다이어리는 제 기준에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호보니치는 오리지널과 플래너, 오 년 다이어리, 혼 이렇게 네 개가 기준에 맞는 다이어리입니다. 근데 오 년 다이어리는 다이어리 입문용이 쓰기엔 기간이 너무 길고 중간에 다이어리 안 쓰는 기간이 있다면 그 부분은 오 년 동안 공백인 상태로 남게 되잖아요. 매번 다이어리를 쓸 때마다 그 부분이 신경 쓰여서 결국 다이어리 쓰는 걸 포기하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년 다이어리는 기준에 맞지 않는 걸로 보여지네요. 오리지널과 플래너, 혼 제품은 다이어리 속지는 구성이 같습니다. 차이는 오리지널과 플래너는 다이어리 커버를 따로 사용할 수 있는데 혼은 일체형으로 커버가 사용이 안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표지의 강도를 보자면 오리지널과 플래너는 소프트한 반면에 혼은 좀 딱딱한 느낌이 있어요. 다이어리 기준 중에 오래 보관이 가능하고 휴대까지 가능한 걸 생각하면 혼이 기능적으로 더 맞는 다이어리입니다. 커버를 따로 씌워하는 경우엔 다이어리의 모서리가 찍히거나 접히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지만 혼은 비교적 하드하다 보니 다이어리 끝부분이 망가지는 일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리지널과 플래너, 혼 전부 기준에 맞지만 표지를 생각하면 혼이 다이어리의 기준을 모두 충족하는 제품입니다. 오롤리데이의 날짜형 다이어리는 일정 관리와 기록이 가능하지만 간단하고 심플한 속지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정 관리는 가능한데 자세히 기록하기 어려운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다음 양지사 유저리 사십 에이, 비, 유저리 지퍼는 딱 일정 관리에 초점을 맞춘 그런 다이어리예요. 월간 캘린더, daily timetable과 메모로 이루어져 있어서 심플하고 명확합니다. 백 퍼센트 일정 관리에 초점을 맞춘 다이어리죠. 이 세 개의 제품은 표지에만 차이가 있고 안에 속지는 전부 동일합니다. 다이어리를 고르는 기준으로 보자면 양지사 다이어리도 조건에 맞는 다이어리죠. 마지막 다이어리인 아날로그 키퍼는 사이즈가 살짝 안 맞는 부분이 있어요. 에이 식스보다 조금 더 큰 비 식스 사이즈인 다이어리입니다. 일 페이지에 이 일 정도 분량을 기록할 수 있는 다이어리고요. 쓸 수 있는 공간이 비교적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하루 일정을 세세하게 적으면 메모할 곳이 없는 다이어리예요. 이건 다이어리를 고르는 기준에 맞지 않는 제품이죠.
그래서 열세 개 다이어리 중에 기준에 맞는 다이어리는 호보니치혼과 양지사 세 개, 이렇게 총 네 개의 다이어리가 기준에 맞는 다이어리입니다. 그럼 호보니치와 양지사 다이어리가 결정적으로 다른 게 뭔지 찾아보면 종이 재질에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호보니치는 성경책 같은 느낌의 토모에 리버라는 종이를 사용합니다. 이 종이가 고급진 종이이기도 하고 필기감이 좋은 종이라 일반 펜이나 만년필 같은 어떤 종류의 펜을 사용하더라도 잉크 번짐이 적고 제본이 잘 되어 있어서 기록할 때 손목이나 필기 동작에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게 다이어리 초보자가 필기할 때 편한 느낌을 줘서 필기가 힘들다는 허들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해요. 또 혼은 단순한 일정 관리를 넘어 책처럼 기록을 보관하는 것까지 고려한 다이어리입니다. 반면에 양지사는 월간, 주간 단위 일정의 관리와 실사용성이 뛰어난, 한마디로 실용성이 좋은 다이어리입니다. 그래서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이유에 대해 생각을 해보면 일정 관리와 기록, 오래 보관하면서 회고하는 것까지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목적에 잘 맞는 다이어리는 호보니치혼 제품입니다. 정리해보면 에이식스 사이즈의 날짜형, 하루 한 페이지, 일정 관리와 기록, 그리고 장기간 보관까지 하면서 회고까지 할 수 있는 것, 이 네 가지를 동시에 만족한 다이어리는 사실 호보니치혼 제품 하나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작심삼일을 막고 한 해를 기록물로 남기겠다, 이 기준에 맞는 건 혼이 가장 베스트더라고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맞는 네 가지 기준을 세워 가장 잘 맞는 다이어리를 선정했습니다. 다이어리 초보자라 작심삼일이 되고 금방 그만두는 문제를 최소화하려는 거죠. 만약 다이어리를 쓰고 싶다거나 어떤 다이어리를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면 이렇게 기준을 세워서 하나씩 소거해가는 방법으로 나에게 맞는 다이어리를 고를 수 있어요. 또 일정 관리와 스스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기록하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놨으니 한번 확인해보세요. 저는 이십육 년부터 그런 과정을 기록하고자 오늘 비교한 혼 다이어리를 구매했습니다. 다이어리를 고르는 분들도 각자 맞는 다이어리를 고르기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